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인카넥스 헬스케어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인카넥스 헬스케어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주식은 반도체주가 날아올랐지만 씨피아이 데이터에서 관세의 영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우려가 나오자 나스닥을 제외한 나머지 지수는 하락했습니다. 한편 인카넥스 헬스케어는 임상실험에 대한 기대감과 합작 투자 발표로 급등했는데요. 앞으로 추가 상승세로 이어질지 아니면 하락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씨피아이 소비자 지수입니다. 전반적인 수치들은 예상치에 부합했지만 추세적으로는 아직까지 물가가 크게 오르진 않고 있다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다만 상품 물가가 크게 급등했는데 이는 관세로 인해 높아진 가격을 기업이 소비자에게 전가시키기 시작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투심을 위축시켰습니다. 두 번째로 제동 걸린 코인 시장입니다. 가상자산 삼 법이 하원에서 부결된 건데요. 가상자산 삼 법이 미국 시간으로 십오일 연방의회의 첫 표결에서 문턱도 넘지 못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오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금일 재표결을 앞두고 다시 한번 강한 변동성이 예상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멀어지는 금리 인하입니다. 씨피아이 발표 이후 근원 상품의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했다는 관측에 관세의 영향이 발현하기 시작했다는 판단인데요. 앞으로 칠월, 팔월 물가 보고서에서 상승 흐름이 더욱 뚜렷해질 경우에는 금리 인하 시기는 점점 더 멀어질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일제히 상승했고 금값과 국제 유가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헤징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헬스 관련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카넥스 헬스케어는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 외상성 뇌손상 및 뇌진탕, 폐염증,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성 장질환, 불안장애, 중독장애, 통증 등의 치료를 위한 의료용 카나비노이드 의약품과 환각의료품 치료제를 개발하는 제약 바이오 회사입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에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숨어있는 호재가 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것이 그대로 적중했는데요. 종가 영 점 삼사 달러로 전일 대비 사십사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애프터 마켓에서도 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추가 상승세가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장 시작과 함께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달리는 말에 올라타고 싶은 분들이라면 영 점 삼오 달러 상단에 안착하는 순간 추가적인 상승 기대하면서 추격 매수가 가능하겠고, 그때 목표가 영 점 오 달러 하단까지 보면서 대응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다만 주요 저항 라인을 맞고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기 시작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영 점 이오 달러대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말고 제가 말씀드렸던 주요 저항 라인에서 전량 매도하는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는데요. 지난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던 이 시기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이 라인대에서는 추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지난 영상 보시고 이 라인에서 추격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일단 금일 장 시작과 함께 절반 정도 정리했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아 줄 때 추매를 통해서 비중을 다시 한번 늘려주시고 영 점 오 달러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는 전략으로 손실 만회하고 수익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인카넥스 헬스케어에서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앞으로 있을 임상 삼 상 실험입니다. 그리고 전일 발표된 이 합작 사업에 대한 진전 속도, 그리고 향후 분기 재무 및 비용 구조의 변화와 추가 임상 결과와 알앤디 성공, 성과에 따른 추세입니다. 바로 이런 크게 네 가지 부분을 잘 살펴보면서 인카넥스 헬스케어의 순환매 타점을 좀 잡아주셔야 되겠는데요. 자, 제가 간단하게 대응 방법을 설명드렸지만 혼자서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혼자 대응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숨겨져 있는 추가적인 호재와 단기 대응 전략에 대해서 좀 더 꼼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혼자 대응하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 남, 남겨주시면 보다 상세한 대응 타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인카넥스 헬스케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